좋다 좋다.
됐다 됐다.
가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메이크업하는 남자 레오제이입니다.
안녕하세요.
드디어 색조의 계절인 봄이 찾아오고 있어요.
봄이다 봄이다 봄.
봄이다 봄이다 봄이다. 아, 정신을 못 차리겠네 잠깐. 자, 봄을 맞이해서 여러분들 다 색조 메이크업 준비하고 계시잖아요. 포인트 메이크업인 립을 중점으로 약간 좀 키스를 부르는 메이크업 룩을 한번 보여드리면 어떨까. 또 어, 오늘 여진님이 가지고 있는 옷에 맞춰서 제가 좀 메이크업 룩을 한번 완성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저 너무 두근대잖아요, 저 지금.
완전. <laughs> 짠!
짠!
이렇게 옷을 한번 갈아입고 왔는데 어, 되게 영하고 되게 뭔가 봄 같은 푸릇푸릇한 느낌이 막 이렇게 나요.
봄 같죠?
그래서 오늘 <laughs> 이분 누가 마취총 좀 쏴주세요. 자, 첫 번째 좀 싱그러운 스무 살 메이크업 룩 시작해볼 건데요. 요거는 이제 메이크업 스타트예요. 그래서 SEP 스타터 Z 어썸 핑크, 그래가지고 좀 메이크업 베이스로 사용을 하는 건데, 메이크업 베이스도 올인원 메이크업 베이스인데 선크림, 프라이머, 톤업 크림까지 이런 세 가지 기능을 한꺼번에 합니다.
피부에 가깝게 밀착되는 느낌.
성분까지 좋으니까 이렇게 얇게 밀착! 어머, <laughs> 아니, 아니. 자, 그 다음 두 번째. 요건 바로 아이 스타터 Z라는 제품인데 눈 밑에 어두운 다크서클을 가볍게 밝혀줄게요. 보통 눈가에 많이 바르면 막 끼잖아요. 근데 컨실러 같은 걸 많이 바르시는 분들이 계신데 요건 그럴 필요가 없습니다. 와, 여러분 이거 눈 밑에 보세요. 아까 다크서클 없어졌어. 진짜 신기해요.
근데 진짜 신기하다.
왜냐면 어, 조그마한 미세한 펄이 있어서 그런지 눈 밑을 되게 화사하게 밝혀주면서 막 아까 썼던 베이스랑도 되게 잘 어우러져요. 자, 그 다음 컨실러 한번 발라줄 건데 지금 여진님이 이쪽에 흉터가 좀 있어요. 근데 이게 튀어나온 흉터 같은 경우는 너무 밝은 컨실러를 발라주면 너무 부각돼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살짝 어두운 컬러로. 진짜 잘 먹는다. 처음에 썼던 메이크업 베이스 때문에 그런가 봐.
쫙쫙.
자, 그 다음에 또 봄에도 너무 텁텁하고 답답하게 가리는 것보다 톤업이 또 굉장히 이번 봄의 트렌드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짠!
짠!
요거는 SEP에서 나오는 어, 쿠션 팩트입니다. 투톤이 마블링 되어 있는 크림 제형의 팩트인데 이걸 제가 오늘 사용해 볼 거예요. 극강 커버 이런 건 아닌데 부분적으로 컨실러를 얹어놨기 때문에 불필요한 잡티만 가리고 또 전체적으로는 깔끔하게 이런 색조 제품들 성분 좋은 거 챙겨가면서 봄에 알러지 없이 또 깔끔하게 사용하자고요. 예. 키스를 부르는 메이크업이잖아요. 그래서 오늘 kissable 립스틱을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우!
요것은 뭐냐면 이제 SEP에서 나오는 얼티매트 립스틱인데 이게 이번에 봄 컬러로 해가지고 다섯 종이 뿅 나왔어요. 근데 제가 이거 요 인스타그램에도 한번 올렸었는데 색깔 좀 골라주세요 했는데 댓글로 여러분 골라주셨어요.
음.
제가 이렇게 엄선해가지고 왔고 립스틱을 평생 살면서 팔십 개의 립스틱을 먹는 거예요.
뭐라고요?
요 SEP에서 나오는 얼티매트 립스틱은 성분이 너무 착하고 게다가 발색까지 또 색감까지 너무 예뻐 제가 엄선해가지고 가지고 왔습니다. 또 스무 살 하면은 수줍음 가득 담은 그런 키스를 부르는 립스틱 오늘 한번 보여드릴 건데 이름도 스무 살이에요. 요 오렌지 코랄 컬러를 입술에다 한번 얹어볼 건데 발색 보이시나요? 오, 오.
매트한데도 진짜 안 끼네요.
밀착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SEP 제품은 전반적으로 밀착감 좋지 않아요?
네, 코팅감이 촥.
응. 어. 스무 살들이 약간 봄에 꽃놀이 하러 갈 때, 또 약간 수줍게 남자친구랑 같이 놀러 갈 때. <laughs> 있으세요, 남자친구?
혼자 놀러 갈 때
<laughs> 그 다음에 우리 볼 쪽에도 살짝 이렇게 립으로 이렇게 치크도 한번 연출해 볼게요. 발림성이 좋으니까 이렇게 치크로 사용하기도 좋아요. 어, 너무 예뻐, 진짜로. 오. 이렇게 해서 키스를 부르는 스무 살 코랄 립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짠! 자, 아까의 그 상큼하고 영한 스무 살 룩이 끝났고요. 자, 이제 두 번째 룩으로 갈아입고 오셨는데, 어, 되게 하늘하늘하고 되게 뭐랄까, 천사 같아요. <laughs> 어, 아까 좀 상큼하고 조금 수줍은 룩을 보여줬다면 두 번째 룩은 좀 달콤한 룩을 한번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뿅!
요것은 루비 카카오 컬러.
예쁘다. 나 이런 거 너무 좋아.
요 컬러로 한번 해야 될 것 같아. 요거 컬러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아요.
벙벙하네요.
자, 밀착감 있게 피팅 쫙. 이 컬러는 키캣 컬러예요. 초콜릿 키캣 아시죠? 키캣 그 딸기 컬러. 그 컬러 같아요. 되게 달콤한 키캣 초콜릿 컬러. 어, 진짜 립스틱 얼티매트가 왜 kissable 립스틱이라고 불리는지 알 것 같아요. 진짜 남성분들 마음에 불을 지필 수 있는 약간 이런 색깔인데. <laughs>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제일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그죠? 저도 지금 이 컬러가 굉장히 뭔가 연해 보여서 헉, 이거 되게 엄한 색 아니야 이랬는데 발랐는데 너무 예쁘네요.
전혀 누드빛 안 돌고 생기 있어요.
어. 동양인들이 바르기 딱이에요. 진짜 너무 예쁘네요. 치크도 한번 좀 더 연출해줄게요. 살짝 웃어볼까요? 이것도 한번 더 이렇게
뿅!
완성!
아, 연지곤지 괜찮다.
<laughs> 연지 건지.
벙벙벙.
와, 진짜 봄봄하네요. 이 컬러 이름 루비 카카오. 어, 진짜 너무 예뻐요. 그리고 지금 이 옷에도 너무 착붙인데 약간 화이트 쉬폰 원피스 같은 거에다가 이렇게 딸기 우유 같은 이런 컬러, 이런 루비 카카오 컬러. 나를 위해서도 상대방을 위해서도 굉장히 좋은 성분. 어. <laughs> 부끄러워.
Can't run from what I feel inside. There's no more time to hide. Back to life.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룩인데요. 내가 또 레오잖아요.
어, 레오, 레오, 레오.
Leopard 느낌, leopard 느낌으로 좀 과감한 약간 이런 룩인데, 아, 네.
회사에서는 안 입는데 들뜰 때.
아, 들뜰 때. <laughs> 자, 이렇게 또 센스 넘치는 패션 감각을 가지신 분들, 또 이렇게 뭔가 패턴도 많이 들어가 있고 패션의 존재감이 뿜뿜할 때, 그때도 막 메이크업이 너무 진하면 사실 너무 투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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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투머치거든요. 그럼 너무 머리 아파.
어, 너무 싫어.
<laughs> 그럴 때 오히려 심플하고 시크한 그런 화사한 컬러의 립스틱을 딱 추천해드려야 될 것 같은데, 어디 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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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
어디 보자.
키서블 레드 컬러를 제가 가지고 왔습니다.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통 요즘 one point 메이크업이 아무래도, 아우 역시 어우씨 너무 예뻐. 어, 굉장히 쿨한 핑크인데요. 음, 패셔너블하고 센스 넘치는 느낌으로다가 키스를 부는 립이다.
음.
네.
딱 밀착이 돼서 그런지 아니면 피부 화장이 잘 먹어서 그런지 되게 동동 뜨지 않네요.
음. 음. 그죠? 좀 뭔가 통통 튀고 싶을 때 댄스.
들뜰 때 마음이.
네. 이렇게 패셔너블한 의상과 함께 포인트 주고 싶을 때 이런 립스틱을 선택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여러분, 브랜드 SEP과 함께 오프라인 메이크업쇼를 진행하게 되었어요. 우리 이제 만나요. 사월 육일 명동 올리브영 본점, 사월 십삼일 대구 올리브영 본점, 사월 이십팔일 강남 올리브영 본점 모두 여섯 시부터 일곱 시 한 시간 동안 메이크업쇼를 진행할 건데요. 오시는 분들에 한해서 립 리터칭을 해드릴 거니까요. 많이 많이 와주세요. 더욱더 자세한 사항은 제 인스타그램 레오제이 메이크업에 공지할 테니까요. 팔로우 버튼 꾹 눌러주세요. 자, 이렇게 오늘 모델로 함께 해주신 여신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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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더 찰지게 들려.
<laughs> 맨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봄에 키스를 부르는 립스틱을 오늘 몇 번 보여드렸는데요.
포인트 립의 중요성을 느끼게 되는 시간이었습니다.
맞아요. 세련되게. 또 이번 봄은 또 색조의 계절이잖아요. 여러분들도 키스를 부르는 이런 립스틱들로 한번 연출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썸과 연애가 가득한 봄 되시길 바랄게요. 그럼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자, 또 오렌지 코랄 립, 또 스무 살의 수줍음을 가득 다. 어떡해.
어떡해.
요것이 리얼리티다.
아, 어머, 엣지 있다.
예. 네. 요것이 또 뭐, 뭐 묘미 아니겠어요? 유튜브의 묘미?
묘미.
<laughs> 어떡해.